출퇴근길에 빠질 수 없는 게 지하철이죠. 여러분들은 지하철 어떻게 이용하고 계신가요? 부산에서는 그 카드가 없을 때 일회용 승차권을 이용한다고 하는데요. 제가 승차권이 궁금해서 오늘 직접 담당자분을 만나서 궁금한 것도 물어보고 제가 직접 뽑아보는 것까지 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들어가 보실까요? 안녕하세요. 저 부산KBS 인턴인데요. 제가 종이 승차표가 궁금해서 그런데 혹시 담당자분... 네. <laughs> 그 종이 승차표가 되게 옛날에 썼던 걸로 알고 있는데 근데 왜 아직도 종이 승차표가 안 없어지고 계속해서 있는 건지.
아, 그
네.
많이 다양한 사연들이 있긴 한데 일단 아무래도 예산 문제라든가 아니면 또 도입 시기 그리고 고객님들의 편의를 위해서 그 시기를 조정하다 보니까 이렇게 좀 늦춰지게 됐습니다.
네네네. 그럼 시기를 조정 중이라는 건 혹시 다른 데처럼 뭐 토큰이나 카드가 들어올 계획 같은 것도 있는 건가요?
향후 2, 3년 안에 이제 승차권 설비를 모두 철거하고 이제 서울처럼 그 카드 일원화 장비를 도입할 계획을 가지고 있고 지금 준비를 계속하고 있어요.
네네. 오. 네. 그럼 종이 승차권 지금 이용하시는 분들 많이 있으세요?
사실 많이는 없으시고 100명 중 2명 정도의 비율을 쓰시는데 아무래도 저희는 공기업이다 보니까 소수의 고객님들도 이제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게끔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네. 네네. 네. 근데 제가 사실 한 번밖에 이용을 안 해봐서 잘 모르거든요.
네.
그래서 한번 같이 직접 뽑아보고 좀 타보면서 인터뷰를 하는 게 어떨까요?
네. 네. 저 돈 안 들고 왔는데요.
감사합니다.
다 쓰면 안 돼요?
혹시 뭐 드시고 싶은 거 있어요?
뽑아보겠습니다.
네네네.
저는 여기 분홍 색깔 라인 안에 들어있어서 편도 1구간만 뽑으면 되거든요.
금액을 투입하십시오.
네. 저희가 1,000원권밖에 사용이 안 돼요. 그래서 역사 내에 있는 고액 지폐 교환기 쓰시면 되고, 이게 표가 먼저 나오다 보니까 이제 거스름돈은 놔두고 가시는 분도 가끔 계시거든요.
네.
이런 걸 꿀팁이라 하면 안 되겠죠.
혹시 이거 안에를 볼 수 있을까요?
이게 기밀 사항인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특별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오, 대박.
이게 승차권 이송기라는 이제 장비인데 여기서 이제 승차권이 들어왔다는 걸 인식하게 돼요.
네. 네네. 네.
그러면 여기서 승차권이 어떤 종류인가를 읽고 그다음에 이 가운데서 이제 지금 개표되는 시간을 입력합니다.
아.
그 다음에 여기서 잘 입력이 되었는지 확인을 하고 승객에게 다시 반환하는 거죠.
오, 어머, 오.
이렇게. 그리고 한번 이제 썼으니까 다시 넣으면은 픽 하면서 이제 들어갈 수 없는 거죠.
네. 아. 아.
저 중학교 때 걸려가지고 벌금 낸 적 있어요.
오, 대박.
사실 저도 직원이지만
교통공사에서 일하시면은 회식할 때 지하철 게임 같은 거 하세요? <laughs>
사실 젊은 사람들의 그 문화 아닙니까? 그래서 회식 자리에서는 잘 안 하고 대신 제가 친구들과 모였을 때 이 지하철 게임이 나오면은 정말 자신 있습니다.
오. 오, 테스트 괜찮으세요?
네.
혼자서 2호선 하실 수 있는 데까지.
제가 이거에 대한 얽힌 추억이 있는데
네.
저희 휴튜브라고 저희 회사 자체 유튜브 채널이 있습니다. 거기서 이제 교통공사 직원들은 노선도를 다 외울까라는 이제 주제를 했었거든요. 거기에 저도 출연했었는데 외우지 못해서 바로 편집당하는 아픔이 있었는데.
휴
시작. 지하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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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하철.
지하철, 지하철, 몇 호선,
몇 호선, 몇 호선. 2호선, 2호선.
사상, 감전. 아, 다시 할게요. 다시 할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휴.
그냥 바로 갈까요?
네네.
시작.
사상, 감전, 주례,
냉정, 개금, 동의대, 가야, 부암, 서면, 전포.
국제금융, 문현, 목골, 대연, 경부대.
오케이.
<laughs>
다 외우시는 걸로.
휴.
그럼 직원들도 그 앱을 이용하나요?
사실 저희는 뭐 그런 거 안 써도 감각적으로 이제 지하철이 언제쯤 오겠다.
응. 오.
그리고 노선도가 다 머리에 있으니까 이래 이래 가면 되겠다.
오.
다 할 수 있습니다. 사상, 감전. 아, 다시 할게요. 다시 할게요.
오케이. 이용해주시는 시민분들께 하고 싶은 얘기 있으시면.
그 감동적인 음악 깔아주세요. 이제 개인적인 소감으로는 이제 저는 저같이 평범한 사람이 이제 부산 시민 여러분들 위해서 공익적인 일을 할 수 있다는 거에 굉장히 자부심을 가지고 되게 행복하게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앞으로 종이 승차권을 철거하면서 모습이 바뀌더라도 저희는 안전하고 편리하고 정확한 도시철도의 본질을 잊지 않을 테니까 많이 사랑해 주시고 많이 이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